바바라의 춤, 시력 up up!
야호!
포영 간파.
<laughs> 칭령, 율령, 우후!
바람의 신, 우리 내광천도.
뇌강이 애처롭구나. 나타나라. 칭령, 율령.
지금이 정멸의 시간.
검의 이름으로.
주술, 율령.
번개는 물러서지 않.
진실의 눈동자. 칭령.
무념 단절. 징벌의 빛.
바람아, 대답해.
율령.
내광천도.
고요한 내정. 주술, 칭령, 주술.
지금이 정멸의 시간. 도망칠 수 없다.
검의 이름으로.
칭령, 율령, 칭령.
번개는 물러서지 않.
진실의 눈동자. 나타나라. 주술, 율.
무념 단절.
바람아, 대답해.
나타나라. 주술, 칭.
내광천도.
뇌강이 애처롭구나. 율령, 칭령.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바람의 신,
율령, 칭령.
번개는 물러서지 않.
아우, 고요한 내정. 주술, 칭령, 율령.
징벌의 빛. 지금이 정멸의 시간.
바람아, 대답해.
형상을 남기리. 칭령.
진리가 온대하되.
뇌강이 애처롭구나. 형상을 남기리. 율령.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검의 이름으로.
칭령.
번개는 물러서지.
진실의 눈동자. 주술, 율령.
포영 간파. 지금이.
부탁해.
계율에 따라 행하리.
슬슬 끝내도 되겠군요.
기와 정
방해하지 마세요.
심해 가.
의식의 얼음.
자, 전부 터뜨릴 거야. 통통 폭탄.
금방 따라가.
걱정 실직.
의식의 얼음. 차가운 얼음의 화신.
암왕제군을 위하여 방해하지 마세요.
의식의 얼음.
솟구쳐라. 자, 쾅쾅 벌컥. 다다다.
참모습을
접촉 금지. 괜찮습니다. 유리처럼 흩날려라.
부탁해.
핫! 하늘의 칭명.
방해하지 마세요.
기와 정신을
창의의 약속. 통통 폭탄. 전부 터뜨릴.
접촉 금지. 암왕제군을 위하여.
걱정 마.
기와 정신을 하나로. 차가운 얼음의 화신.
통통 튕겨라. 쾅쾅 벌컥.
얼음과 서리가 되어 유리처럼 흩날려라.
좀 쉬어.
참모습을
방해하지 마세요.
심해 가.
접촉 금지. 눈다림의 형상.
후회하게 만들어주마. 나타나. 하늘의 칭명.